Swagger down the street with your red lips and funky beat. You better hold your head up to the sky. I'm gonna roll with you till the day I die.
안녕하세요, 로랑입니다. 자, 오늘의 리뷰 짠! 트랜스포머 라이즈 오브 더 비스트의 옵티머스 프라임 스튜디오 102번 리뷰가 되겠습니다. 이 제품은 제가 인터넷에서 아주 어렵게 구했던 제품이고요. 국내에서도 이제 기간 한정으로 제가 구했던 기억이 납니다. 외국에서는 무슨 마트에서 쉽게 구할 수 있다고는 하는데 국내는 좀 힘든 옵티머스. 나름 영화는 재밌게 봤는데 국내에서는 이제 마트에 옵티머스가 전시가 안 돼 있어서 상당히 실망했던 기억이 납니다. 다른 스튜디오 시리즈와는 다르게 이렇게 애니메이션 디자인이 좀 되어 있고요. 반대쪽에는 이제 영화상에 등장했던 옵티머스. 인터넷으로 구매해서 이렇게 박스는 좀 제대로 된 상태가 아닙니다. 자, 뒤쪽에도 이렇게 옵티머스의 멋있는 모습이 나와 있고요. 과거 시리즈는 이렇게 투명 블라스터 안에 들어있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이렇게 뻥 뚫린 제품이 나와서 이 점도 조금 아쉽다는 생각이 드는 박스 디자인입니다. 자, 그럼 바로 리뷰 들어가겠습니다. 스튜디오 시리즈 38번의 옵티머스와 102번 옵티머스. 우선 차량 디자인이 서로 다르다는 걸 알 수 있고요. 기본적인 색상도 두 제품 다 사출색으로 이루어져 있지만 과거 제품 같은 경우는 약간 선분홍의 색, 그리고 이번에 출시됐던 제품은 좀 더 진한 붉은색이라는 걸 알게 됩니다. 차량 앞부분을 비교하게 돼도 전반적으로 차의 앞부분이 작아졌지만 좀 더 디테일해졌다는 걸 알 수 있고요. 1편 같은 경우는 그릴이 상당히 크게 나와 있으면서 도색이 메탈릭 실버로 이루어져 있으면 2편의 같은 경우는 좀 작지만 앞에 범퍼의 조형이 잘 나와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옆부분을 비교했을 때는 과거 제품보다 102번 제품이 좀 더 디자인이 잘 디테일하게 나와 있다는 걸 알게 되네요. 반대로 뒷부분은 과거 제품이 좀 더 디자인이 잘 돼 있다는 걸 알게 되네요. 자, 이 부분도 이제 연결 부분이 표현이 돼 있는데 102번 옵티머스 같은 경우는 뒷부분이 다소 생략돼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윗부분은 상대적으로 변형 형태의 시퀀스가 바뀌면서 좀 더 간단해졌지만 이 부분은 회색으로 되어 있다는 것은 좀 아쉽네요.
102구 같은 경우는 좀 더 짧은 형태에서 긴 형태로 바뀌었고요. 자, 차량 하부 디자인은 두 제품 다 나름 잘 나왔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의 주인공 102번 라이즈 오브 비스트의 옵티머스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전반적인 외형은 영화상에 등장했던 그 멋진 차량의 모습을 잘 표현을 해줬고요. 앞부분은 거의 완벽하게, 하지만 뒷부분 같은 경우는 다소 아쉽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무장의 수납, 자, 원작에서는 나오지 않았던 수납 방식을 두 개를 채택하고 있네요. 블레이드는 하부에, 그리고 캐논은 이쪽에 거치를 하고 있습니다. 키는 양옆에 3개씩 각각 가동이 되고요. 그릴 부분은 도색이 잘 되어 있습니다. 자, 몸체는 역시 사출색, 하지만 은색 부분은 실버톤으로 도색이 되어 있고요. 이 차량 앞쪽 부분도 도색이 되어 있으면 좀 더 좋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 부분은 정말 아쉽죠. 가장 실망스러운 부분은 뭐 뒤쪽에는 거의 재현이 안 돼 있다시피, 자, 변형의 모습이 보이죠. 자, 점점 크기가 작아지는 건 어쩔 수 없지만 그래도 나름 변형 시퀀스가 잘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바로 transform. 순서는 편하신 대로 진행을 하면 됩니다. 자, 먼저 무장부터 분리를 해줍니다. 다리 쪽도 자, 이렇게 블레이드를 안에서 꺼내주고요. 자, 이 상태에서 이쪽 커버 위로 올려줍니다. 자, 이렇게 올려주면은 안에 있는 오토봇 마크가 보이고요. 반대쪽도 짠! 다음으로 이제 발등 커버 이 뒤쪽에 있는 부분을 분리를 해줍니다. 자, 이 상태에서 뒤쪽으로, 반대쪽도 고정핀을 제거해주면서 자, 이런 식으로 뒤쪽으로 보내줍니다. 자, 차량용 연료통은 안으로 이렇게 살짝 넣어주면 되고요. 품을 만지게 되면은 자주 잘 들어가는 부분입니다. 다리 부분, 자, 이쪽에 있는 발을 펴주고 바깥으로 돌려줍니다. 자, 고정이 돼 있는 사이드 스커트를 자, 이렇게 풀어주면 다리가 좀 더 자유롭게 움직이고요. 자, 다리 쪽에서 이쪽 파란색 부분을 반대로 돌려줍니다. 그 후 이 부분과 이 부분을 결합. 쪽도 동일하게 발을 펴주고 돌려준 후에 안에 있던 부분을 아래로, 그리고 고정을 짠! 이 상태에서 옵티머스 위쪽에 있는 이 부분을 힘을 줘서 자, 이렇게 열어줍니다. 반대쪽도 동일하게 짠! 그리고 이 회색 커버를 양쪽을 오픈. 여기서부터는 기존의 옵티머스 애니메이션판 콘보이랑 비슷한, 자, 이렇게 안에 있는 팔을 바깥으로 빼줍니다. 이 부분이 이제 처음 변신하면 좀 힘든데요. 자, 앞으로 살짝 빼준 후에 어깨 부분을 이쪽 부분을 위로 올려줘야 되는데, 이 상태에서 그냥 위쪽으로 관절을 올려주면은 이런 식으로 가동이 됩니다. 위쪽에서 보면은 이 상태와 이 상태, 자, 팔을 빼준 후에 자, 이 부분을 관절 부분을 위쪽으로 들어 올려주면 이렇게 쉽게 변형이 됩니다. 저는 이 부분을 처음에 몰라서 조금 힘들게 올렸던 기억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깨를 이렇게 이 회색 커버를 먼저 회전을 시켜주고요. 반대쪽도 짠! 손 안쪽에 있는 커버를 오픈 후에 숨겨져 있던 주먹을 돌려서 짠! 그리고 위쪽 커버를 자, 이런 식으로 닫아줍니다. 그리고 붉은색 부분이 앞을 보게 만들어주고요. 반대쪽도 동일하게 안에 숨겨져 있던 주먹을 오픈, 그리고 닫아주고 앞으로 회전. 이 상태에서 앞에 커버를 오픈, 위쪽에 있는 머리를 위로 올려줍니다. 옆에서 봤을 때 이 상태에 앞에 커버를 아래로 내려주고 몸을 회전, 그리고 뒤쪽 커버를 위로 올려주면서 자, 이렇게 등 쪽에 이 부분이 나오게, 바퀴는 양쪽 앞쪽 바퀴를 안쪽으로 집어넣어 줍니다. 이 기믹이 상당히 신박하더라고요. 자, 그리고 축을 고정 후에 반대에서 딱 보면 자, 이런 형태. 마지막으로 앞부분, 이 부분을 머리 위쪽을 고정시켜주고 아래로 내려주면 자, 이런 형태가 취해집니다. 그 상태에서 가슴을 짠! 라이즈 오브 비스트의 옵티머스 프라임 완성. 오, 와, 엄청난 비율과 디자인의 옵티머스 프라임. 오호. 전작인 범블비의 옵티머스 스튜디오 38번과 라이즈 오브 더 비스트의 102번 옵티머스, 같은 스튜디오 시리즈지만 100번대로 넘어가면서 거의 미친 듯한 디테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38번 옵티머스를 리뷰했을 때도 정말 변형 시퀀스가 마음에 들었었는데요. 이번 102번 옵티머스는 그것을 뛰어넘으면서 더 완벽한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징 중에 하나가 이제 오토봇 마크가 없는 옵티머스. 이 당시에는 이제 지구에 처음 왔을 때죠. 그리고 지구에 와서 자, 숨어 지내는 옵티머스. 여기에는 각각 이제 원작처럼 오토봇 마크가 선명하게 박혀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상으로는 이제 1편 옵티머스 같은 경우는 자, 영화상에서도 멋지게 연출됐던 그 라이플, 2편은 블레이드 하나와 그 다음에 손 부분이 캐논으로 변하는 자, 이 부분 무장만 들어있고요. 라이즈 오브 더 비스트의 옵티머스를 한번 자세히 보겠습니다. 우선 다른 걸 다 떠나서 머리 비율이 정말 황금 비율이라고 해야 되나요? 오, 정말 변형킷이라고 믿기 힘들 정도의 디테일을 보여주고 있고요. 제품 자체가 크기가 작아지면서 특히 얼굴 부분에 몰드가 상당히 뛰어나고요. 가슴 부분으로 이어지는 몰드, 그리고 적당한 도색. 자, 허벅지가 사출색이란 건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안쪽에 있는 이런 디테일이 카메라 상에서는 좀 진하게 나오지만 남색에 가까운 손 부분의 기계적인 디테일과 등 쪽 각각의 조인트를 더 폭넓게 사용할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자, 이렇게 1편 무장도 수납이 가능하고요. 그럼 가동, 기본 어깨 관절, 자, 와, 거의 HG급의 관절 가동을 보여줍니다. 머리 부분도 볼 조인트로 되어 있어서 자유롭게 가동이 가능하고요. 허리 부분 360도 회전, 기믹을 이용한 허리 꺾임, 하하. 다리 가동 90도보다 약간 높게, 발목 가동도 거의 HG급의 가동을 보여주고요. 그리고 제가 놀랐던 게, 자, 이렇게 고관절 가동도 건담에서 봤던 그 가동이 보입니다. 자, 변형 키트인데도 정말 자유로운 가동성을 보여주고 있고요. 오. 다음으로 무장인 캐논. 자, 이렇게 손을 안으로 바꿔준 다음에 이 부분에 결합을 하게 되면, 자, 작지만 나름 원작에서의 캐논을 보여줍니다. <laughs> 그리고 반대쪽 손도 자, 이렇게 블레이드를 결합을 하게 되면 짠, 이런 식으로 옵티머스의 무장을 표현해 줄 수 있습니다. 무장을 각각 하나씩만 넣어줬다는 건 조금 아쉽네요. 이 부분은 보통 회색인데, 자, 이 부분도 파란색으로 된 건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1편 무장도 자, 이렇게 1편 제품을 갖고 있으면 1편 무장도 결합을 해줄 수 있습니다. 오호. 자, 주인을 찾은 듯한 하하. 트랜스포머 라이즈 오브 더 비스트 스튜디오 시리즈 102번 옵티머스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이 친구를 구하기는 조금 힘들지만 그래도 만약에 구하게 되면 정말 소장 가치가 있는 친구라 한 번쯤은 구매를 추천드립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친구들을 소개시켜 드릴 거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로박!